한 번 더 기회 줄게요. 자, 형님들, 저는 착한 사람이에요. 예. 뭐 성호신한테 뭐 몇 억 받아봤자 뭐 할 겁니까? 에? 몇 억 받아봤자 뭐 할 거예요? 자, 아니 형님들, 우리 내가 세이한테도 기회 줬고 크로코다일도 눈물에 호소를 해서 기회를 줬잖아. 김세의랑 닥사한테는 기회 안 줍니다. 성호신한테 한번 기회 줄게. 자, 성호신 영상 보고 있지? 잘 들어. 네 변호사한테도 잘 얘기해. 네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형이 지금 즉석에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형님들도요, 우리 성호신이 이 정도 하면 용서해주자. 아, 왜냐면 성호신 가족도 있고 지금 직장도 못 다니고 있을 거예요. 얼굴 공개 제가 존나 했잖아요. 자, 나름대로 제 얼굴 까고 계속 방송해가지고. 자, 얘입니다. 예, 얘예요. 제 돈가스 갖다가 고기 함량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많은 돈가스 갖다가 개지랄. 자, 보이시죠? 예. 자, 형님들 법정 이자가 십몇 프로인가 그래요. 예, 제때 돈 안 주면 십몇 프로인가 이자가 붙어요. 자, 얘기하겠습니다. 자, 형님들, 사람은 좀 용서를 좀 해줘야 돼요. 용서를. 형 메일 주소 알지? 메일 주소로 지금 바로 일단은 메일을 보내. 네 전화번호 보내. 그러면 형이 일단은 살려줄게. 자, 첫 번째는 돈가스 제조 공장에 가서 사장님들 피해 입은 금액만큼 네가 일해서 갚아. 아, 일해서 갚아. 내가 봤을 때는 한 2200년 정도 걸릴 것 같거든. 한 100억 정도 되니까 일단은 무보수로 죽을 때까지 그렇게 일을 해. 그리고 자, 두 번째, 김세의랑 같이 장신 돈가스 먹방을 해. 그리고 세 번째, 형 건물 앞에서 정확하게, 형이 딱 얘기해 줄게. 정확하게 24시간 동안 무릎 꿇고 눈물을 흘려. 그리고 죄송하다고 싹싹 빌어. 형이 24시간 동안 그 앞에서 라이브를 켜놓을 거거든. 그 세 개만 지켜. 원래 더 얘기하고 싶었는데 여기에서 끝낼게. 너 변호사님한테 확실하게 얘기해. 첫 번째, 돈가스 제조공장 가서 사장님이 피해 입은 만큼 네가 일을 해. 오케이? 예상은 2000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우리 돈가스 대표님이 또 착해갖고 봐주면은 또 금방 끝날 수도 있어. 그리고 두 번째가 뭐라 그랬어? 김세의랑 장신 돈가스 먹방을 같이 해. 그리고 세 번째, 형 건물 앞에서 24시간 동안 무릎 꿇고 죄송하다고 뭐 108만 배를 해. 108만 배야. 108배가 아니야. 108만 배를 해. 그러면 형이 용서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. 그럼 형은 너 주위 사람들을 건들지 않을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네 방송에서 라이브 키고, 아? 저는 개념 없이 레카질로 깝치다가 나락간 비용신입니다 라고 라이브로 10시간 얘기해. 너 그 라이브 잘만 하잖아? 너 한 번 더 떡상할 수 있다. 한 번 더 떡상할 수 있는 기회를 형이 만들어주는 거야. 딱 그것만 지켜.